저는 결혼 이 년 차, 이십 대 후반의 평범한 부부입니다. 남편과 크게 문제없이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들어 마음이 자꾸 무거워지는 일이 생겼어요. 얼마 전부터 남편이 밤마다 혼자 산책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답답해서 환기하려나 보다 했어요. 하지만 횟수가 너무 잦아졌습니다. 일주일에 삼에서 네 번, 많을 땐 거의 매일 밤 여덟 시쯤 옷을 갈아입고는 산책 좀 하고 올게라며 나가요. 처음엔 그냥 이해하려고 했지만 매일 반복되다 보니 불안감이 커졌습니다. 산책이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닐까? 한 번은 몰래 따라가 볼까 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어 그만뒀죠. 그러다 며칠 전 남편은 또 산책을 나갔고 저는 집에서 혼자 음료를 시켜 먹을까 하다 배달비가 아까워서 집 근처 카페에 다녀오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카페에 들어서자 거기 남편이 혼자 커피를 마시고 있는 거예요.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여기서 뭐해? 하고 말을 걸었더니 남편은 깜짝 놀란 얼굴로 그냥 커피 마시면서 생각 좀 하는 거지 뭐 라고 대답했어요. 저는 산책 간다더니 또 여기 온 거야? 하고 물었는데 그때부터는 대답을 하지 않더라고요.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었습니다. 저희 부부는 대화가 없는 사이가 아니에요. 평소엔 잘 지내고 특별히 사이가 안 좋은 것도 아닙니다. 그런데 매일 거짓말을 하면서 혼자 카페로 가는 이유가 뭘까요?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나? 이런 생각도 들지만 왜 굳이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나갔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차라리 카페 가서 혼자 생각 좀 하고 싶어라고 말해줬다면 이렇게 무겁게 받아들이지 않았을 텐데요. 요즘 저는 별별 생각이 다 듭니다. 혹시 저한테 말 못할 고민이 있는 건 아닐까? 아니면 제가 모르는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? 그렇다고 남편을 의심하는 것처럼 따지고 싶진 않아요. 하지만 속으로만 사귀기엔 너무 답답합니다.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까요? 왜 거짓말했어? 라며 몰아붙이면 괜히 벽을 세우는 건 아닐까 걱정됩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어요? 남편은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? 저는 어떤 마음으로 이걸 받아들여야 할까요?